안녕하십니까, 깜상입니다. 예, 오늘은 저 송이산에 송이 보러 올라왔습니다. 아, 여기는 아, 송이가 나기 좋은 최적의 환경입니다. 돌도 있고 우리가 말하는 귀신풀도 있고 여기는 최상의 자리입니다. 아, 관리하는 산인데도 아, 뭐 사람들이 많이 지금 들러날락거리고 있어가지고 이 산은 우리가 수시로 들어왔다가 확인하고 하는 곳인데 보니까 새벽에도 들어왔네요. 아, 이러시면 안 되는데 이거 참. 이쪽에 이건 일단 그 나중에 여기는 밤에 그분들이 밤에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밤에 한번 찾아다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분들 후레쉬 비키고 다닐 건데 한번 경고는 줘야 될 것 같아요. 에휴, 그건 그렇고 자리가 좋아가지고 송이를 한번 열심히 부지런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긴 자리가 최고입니다. 아, 여기 송이 있을 것 같은데 자리는 최고인데. 어? <laughs> 저게 송이 한 개 보이는 것 같아요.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음? 하하, 여기 송이가 한 개 올라왔네. 아, 여기 작년에 내가 올라왔을 때 한 개도 못 봤는데 오늘에서야 발견해 봅니다. 와, 이 송이 옆에 뭐야? 어? 옆에도 한 개 올라오고 있네. 이건 송이는 손을 대게 되면 이거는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한 개 뺄게요. 우와.
와, 보리하고, 머리하고 다르게, 와, 밑통이, 와, 다 크네요. 와, 이렇게 덮어놔야지 내년에 또 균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한 번씩 꾹꾹 눌러봅니다. 혹시나 더 있나? 더 이상은 없네요. 아, 이렇게 송이 두 개. 와, 이게 머리에 비해서 몸통이, 와, 또 머리에 비해서 몸통이 엄청 실하네요. 우와, 이렇게 두 개. 아, 일단 냄새. 아우, 송이 냄새 좋네요. 자, 다시 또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또 한 바퀴 돌다가 또 봤습니다. 여기 보이십니까? 여기 이렇게 한 개가 보이네요. 또. 우와! 어. 참. 아, 저 송이 보기 힘드네요. 지금 송이 채취해 보겠습니다. 고쟁이 꼽아 놓고 이제 주변에도 한번 수색해보고. 예, 주변에 없네요. 요건 도, 독이네. 이쁩니다. 아, 송이향. 비가 와서 그러나 크게 향은 많이 안 나는데 그래도 송이네, 송이네요. 자, 요거 이렇게 묻어놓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에, 송이 찾다가 송이가 너무 안 보여가지고 이제 이 산에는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능이 포인트에 지금 왔습니다. 예, 능이 포인트 와가지고 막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또 능이를 봤습니다. 요 한 개랑 여기 능이 있고 여기 능이 또 있습니다.
성공했습니다. 아, 이제 뭐 송이도 안 보이고 이래가지고 오늘 철수하려고 하면서 일로 왔는데, 이야, 여기 능이가 있네. 아, 참 기분이 좋네요. 예, 이거 빨리 능이 지금 비가 여기 지금 비가 오고 있어 가지고 능이 담고 영상 어, 조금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돌면서 또 능이를 또 봤습니다. 이렇게 또 능이가 이렇게 있네요. 아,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비가 오는 와중에도 이렇게 상태가 매우 좋네요. 이거 이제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고 저 위에 저 나무 밑에도 있습니다. 이제 철수하려고 하는데 보이네요. 아, 이게 좀 빨리 왔으면 좋았을 건데. 예, 이거 채취하고, 예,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, 저 위에서 어, 능이를 보고 시간 관계상 지금 제가 이제 철수를 해야 될 시간이라서 시간 관계상 내려오는 길입니다. 이렇게 내려오는 길에 이게 코너를 싹 돌았는데 이렇게 노루궁뎅이 하나가 싹 보이네요. 이렇게 이거는 아, 음, 상태가 그리 나쁘지 않아서 접수하겠습니다. 음, 어이, 다는 못 뛰고. 음, 역시 특유의 버섯 냄새. 요만큼 밖에 못 떴습니다. 요거라도 떠가지고 갑니다. 예, 오늘은 그래도 송이도 보고 능이도 봤습니다. 예, 지금 시간 관계상 지금 빨리 차로 이동해 가지고 지금 빨리 지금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비가 오지만은 이렇게 산행해 가지고 송이랑 능이까지 보고 했습니다. 예, 물론 기분도 좋고 이러니까 비가 와도 좋네요. 예.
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예, 찾아뵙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는 깜상이었습니다.